314번. 자, 이거를 간단히 하면, 이걸 간단히 하여라. 그러면 제일 먼저 소괄호를 풀어줘야 되겠지. 그래서 요걸 풀어줄 거야. 그러면 자, 요거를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 여기에서 이 소괄호가 없어지니까 요게 소괄호로 바뀌고 얘가 중괄호로 바뀌는 거야. 그럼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면 돼. 그대로 는 하고 3x 마이너스 요걸 중괄호로 바꾸는 거야. 중괄호로 바꾸고 2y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여기서 소괄호가 없어지죠? 그러니까 이거를 소괄호로 바꿔주면 돼. 4y 해준 다음에 요 괄호 앞에 있는 요 마이너스 5를 분배를 해주는 거야. 마이너스 5를 분배해 주니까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10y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소괄호 닫고 그 다음 빼기 6 해준 다음에 얘가 중괄호로 이렇게 바뀌었지. 그 다음에 어떻게 요거를 정리를 먼저 해줘. 알았죠? 이걸 괄호를 풀려고 하지 말고 요거를 먼저 정리를 해준다는 거야. 나머지는 그대로 씁니다. 3x 빼기 중괄호 2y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걸 정리해 주니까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6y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요걸 먼저 정리해 주는 거야. 빼기 6 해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닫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걸만 풀어주면 되잖아. 그죠? 그러면 요게 또 마찬가지 없어질 거니까 이거 중괄호를 소괄호로 바꿔주면 돼. 바꿔주니까 3x 마이너스 요거를 소괄호로 바꿔줘. 2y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요걸 풀어줄 거니까 마이너스를 분배를 해준다. 그러면 플러스 5x 플러스 6y 이렇게 되겠죠? 또 괄호를 풀어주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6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요거를 먼저 정리를 해주는 거야. 자, 정리를 해주니까 3x 마이너스 정리해주면, 자, x 해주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5y가 되니까 플러스 4y, 아, 4x 이렇게 됐죠. 4x. 그 다음에 y는 2y, 6y니까 플러스 8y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8y. 그 다음에 숫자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죠. 이제 다 됐지. 그래서 요거 괄호 풀어주면 되겠죠. 3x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8y 플러스 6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이제 마무리 답을 써주면 된다. 해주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마이너스 8y 플러스 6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 값을 찾아주면 되는 거야. 316번 다음을 간단히 하여라. 그러면 제일 먼저 할 게 어디야? 여기 요거 여기에서 요 소괄호를 계산해야 되겠죠? 그러면 요 소괄호가 없어지니까 이게 소괄호로 바뀌고 얘가 중괄호로 바뀐다. 그럼 그대로 써주면 된다고 그랬죠? 5x 제곱 빼기 중괄호로 바꿔주고 x 마이너스 2x 제곱 빼기 소괄호로 바꿔주면 돼. 2x 마이너스 3x 제곱, 지금 이걸 계산할 거니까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는 거야.
괄호를 풀어봅시다. 플러스 마이너스 만나면 마이너스 4x가 되고, 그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만나니까 플러스 2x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닫고, 그 다음에 이거를 먼저 정리하라고. 나머지 그대로 쓰는 거야. 5x제곱 빼기 x 마이너스 2x제곱 빼기 요거를 먼저 정리를 해줄 거야. 그러면 x제곱 먼저 하니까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요거를 계산해 주면 되겠지. 여기서 마찬가지 또 소괄호를 풀어주면 돼. 그러면 5x제곱 빼기 소괄호가 없어졌으니까 얘가 소괄호가 되는 거야. x 마이너스 2x제곱 괄호 풀어주면 플러스 x제곱이 되겠죠. 플러스 2x 이렇게 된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요거를 먼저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5x제곱 그대로 써주고 5x제곱 빼기 요거 정리를 해주자고. 가로 안에 x제곱을 먼저 계산해 주니까 마이너스 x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x 계산해 주면 플러스 3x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요거 가로 풀어주면 되겠지. 그러면 5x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3x 해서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317번 x 마이너스 이것이 x 플러스 3y일 때 네모에 알맞은 식을 구하라. 그러면 요 식에 네모가 들어가 있잖아. 그죠? 요 네모 값을 구하라는 거거든. 그래서 일단 좌변을 정리를 한번 해보자고. 요거를 정리 한번 해보자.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요거를 먼저 계산해 줘야 되니까 여기 없어지니까 소괄호가 되고 얘가 중괄호가 될 것이야. 그럼 x 마이너스 중괄호 6x 플러스 3y 빼기 소괄호 2x 플러스 3y 그 다음에 이거 풀어주니까 마이너스 y 플러스 네모, 그죠? 이렇게 네모로 그냥 계산해주면 돼. 그지? 그 다음에 닫고 중괄호 닫고 좌변만 정리하는 거야. 그러면 일단 요걸 먼저 정리를 한다고. 그러면 그대로 써주니까 x 마이너스 6x 플러스 3y 빼기 이거를 정리 안 하고 그냥 마이너스 풀어주면 너무 길어져. 그죠? 식이 너무 길어지니까 요걸 한번 정리하고 가는 게 좋아. 2x 플러스 2y 플러스 네모, 그죠? 이렇게 2x 빼주니까 2y 플러스 네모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중괄호 닫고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만 요 괄호만 풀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없어지니까 얘가 소괄호가 되는 거야. 그러면 x 마이너스 소괄호 6x 플러스 3y 괄호 풀어주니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네모 이렇게 된다. 그러면 x 마이너스 정리해주니까 6x에서 2x 빼주니까 4x 플러스 y가 되겠죠? 마이너스 네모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거의가 됐습니다. X 괄호 풀어주니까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y 플러스 네모 이렇게 되겠죠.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y 플러스 네모가 되는 거야. 좌변이. 따라서 요것은 좌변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y 플러스 2 네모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 뭐라고 그랬다? X 플러스 3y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네모죠. 네모. 그래서 네모 남겨놓고 얘들 이항시켜주면 돼. X 플러스 3y가 있었는데 넘어오니까 플러스 3x가 되고 마이너스 y 넘어오니까 플러스 y가 되겠죠. 요거 정리해주니까 뭐가 돼? 4x, 4x 플러스 4y 이렇게 되겠죠. 요 값이 뭐가 된다? 이게 바로 네모가 된다라는 거야.